먼저 하세요.
어, 네, 됩니다. 근데 좀 다른 친구들에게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이어폰 착용하고 하는 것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대답하는 거 맞나요?
어, 저는 해외 취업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어, 학교 프로그램 중에 이제 일본과 문화 교류 행사 같은 것도 있고 해서 그걸 통해서 다른 나라의 문화와 뭐 학교 등을 알아볼 수 있는 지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저는 책을 보는 걸 좋아하는데 학교에서 막 엄청 읽어라 이렇게 뭐 권유 혹은 강요하시지 않지만 그냥 각자 좀 패션을 공부하면서 학교 수업에서 얻지 못하는 부분? 좀 더 인문학적인 부분을 저는 교양을 더 많이 쌓아야지 패션 디자인을 할 때도 더 좋은 아이디어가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책을 많이 읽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어, 뭐 꼭 많이 읽어야 된다 이렇게 강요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읽으면 좋은 것 같아요.
음, 완전 괜찮죠.
완전 괜찮죠? 음, 저희도 옷 정말 좋아합니다.
외우는 거 정말 못하고요. 물론 시험에서 성적은 남들보다는 잘 못 나올 수 있겠지만 옷을 좋아한다는 마음 하나로도 충분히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저도 하고 싶은 얘기 있는데 저는 진짜 기억력이 정말 안 좋거든요. 정말 이 친구 인, 인정하시죠? <laughs> 근데 <laughs> 근데 약간 수업마다 조금 더 많이 암기를 해야 되는 과목이 있고 그냥 좀 더 감각적으로 배우는 과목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무조건 기억력이 좋아야지만 할 수 있는 분야는 아닌 것 같고요.
좀,
감각도 필요한 것 같아서 좀 더 기억력보다 감각이나 센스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사람이면 저희 과에서 잘 맞을 것 같아요. 음, 전시, 아, 저희 내일 서울 디자인 페스티벌이라고 거기에 가는데, 네, 많이 갑니다. <laughs> 많이, 많이 가시죠?
아, 전시회 너무 좋아하죠.
음, 음.
원래도 좋아했는데 이제 패션 공부하고부터 뭐 패션에 관련된 디자인 페스티벌 또는 패션쇼 이런 초청도 받아서 종종 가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 아, 그리고 저는 전시를 좋아해가지고 시간이 날 때 국립현대미술관에 자주 가요. 국현미. 거기서 되게 좋은 전시들을 보면서 좋은 영감을 얻곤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저희 과가 두, 두 과가 있는데 하나는 패션 디자인과, 하나는 패션 비즈니스과거든요.
쇼핑몰 창업은 사실 디자인도 필요하고, 어, 마케팅도 필요하다 보니까 둘 다 중요하지만 그래도 저는 비즈니스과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저도, 저도.
제가 지금 비즈니스과에 다니고 있는데요. 비즈니스과에는 뭐 디자인과는 다른 수업들도 있고 마케팅 쪽을 좀 더 집중적으로 배우는 것 같아서 추천드려요.
음.
어, 저는 사실 막 그렇게 꾸미지는 않았는데 어, 맨투맨 안에다가 바람막이를 입어서 좀 레이어드 해줬습니다.
<laughs> 오늘 완전 멋있게. 이거 딸기 너무 귀여워. 아, 딸기 아닌가? 음.
네.
바지는 설명을.
어, 바지는 되게 통 큰 와이드 팬츠를 입었는데요. 어, 감사합니다.
음, 라이즈 같아요. <laughs> 저는 오늘 저도 약간 다운이가 이렇게 사실 힙한 느낌 입고 온지 몰랐는데 사실 맞췄어요. 네, 농담이고요. 저는 청자켓에 그리고 검정 색깔 조금 딱 달라붙는 슬림핏 긴팔 셔츠에 저는 좀 시크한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아래는 엄청 큰 배기 팬츠?
일어나.
뭐라 하죠? 조거 카고 팬츠를 입었습니다.
카고 팬츠?
저희 그 상수역 앞에 저희가 진짜 자주 가는 힙한 옷가게가 있는데 거기서 샀어요. 완전 추천드립니다.
어, 아까 말했다시피 일본 문화 교류 행사 또는 패션쇼 헬퍼로도 참여가 많이 가능하고요. 이제 겨울에 예정되어 있는 도쿄 연수라는 프로그램도 이제 홍보를 받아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음, 음. <laughs> 아, 이거에 대해서 할 얘기가 좀 많은데 매일 꾸미고 오시나요?
아, 저는 사실 꾸미는 날이 많이 안, 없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근데 많은 편이에요. 그 아닌가?
오,
아, 근데 확실히 과 특성상 매일 좀 부지런히 꾸미고 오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고요. 그치만 이제 약간 피곤함의 이슈가 있다면 조금은 안 꾸미고 오셔도 그, 그 누구도 뭐라 하지 않아요. 그냥 아, 저 사람이 오늘 좀 피곤하구나.
완전.
그냥 이 정도로 <laughs> 생각을 하지. 네, 그래도 꾸미, 꾸밈의 자유가 큰 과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들 생각이에요. 최근에 학장님을 만나고 왔는데 학장님께서 이제 동아리를 좀 만들어서 같이 학생들끼리 토론도 하고 뭐 신문도 읽고 좀 그런 패션에 관련한 지식들을 넓혀가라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만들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 그냥 개인적인 만남이요? 어, 그냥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거 이외에는 사실 만날 기회가 많이 없는데 저는 사실 너무 친해지고 싶거든요. 이제 선배분들 보면 되게 패션 스타일이 멋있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가끔 저 일 학년 수업인데 이 학년 선배분들도 들어와서 들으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그럴 때 와, 멋있다, 친해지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이 년제다 보니까 다들 바쁘신지 조금 교류를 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신입생 입학하고 한 번 정도 이제 선배와의 교류 뭐 그런 시간이 있어가지고 그때 인사한 거 말고는 공식적인 만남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얼굴 보고 인사하고. 음. 음, 음, 잘하셨나요? 고등학교 때? 잘하셨죠? 솔직히. <laughs> 솔직하게 말하셔야 돼요.
어, 제가 고등학교를 일 년만 다녔는데요. 그 이후에, 아, 그 이후에 공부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학교엔 지장이 없습니다.
음, 저도 고등학교 때 일반 고등학교가 아니고 특성화 고등학교, 그냥 대안학교라는 그런 학교를 다녔는데 거기서는 그게 중점이 아닌 학교였는데 근데도 지금 여기 학교 와서 충분히 배움에 어려움이 없고 패션에 관심만 있고 열정만 있으면 솔직히 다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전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수학은 솔직히 열심히 공부해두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아니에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네, 제가 플랫 패턴 수업을 들으면서 그게 막 좀 가끔 나누기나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게 조금 어려워서 아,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해둘 걸 하는 후회가 약간 있습니다.
사칙연산만 열심히 한다면.
필수품 자?
음,
<laughs> 공부함?
어, 중요하죠.
음.
사실 연필? <laughs>
아, 너무 당연한 말이다.
연필 안 챙겨 오시잖아요.
어, 아, 네, 연필 <laughs> 제가 자주 안 챙겨오고 자주 빌리긴 하는데.
노트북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약간 디자인 떠오를 때 그런 좀 아이디어 같은 거 적어두기도 하고 아니면 저는 손그림으로 그리는 것보다 아이패드로 그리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이패드나 노트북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에, 어떠시죠?
어,
전교 일 등 씨?
아, <laughs> 시험 난이도는 사실 제가 생각한 것만큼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고요.
<laughs>
시험 보기 전에 이제 범위 부분을 좀 정확하게 알려주셔서 그 부분만 공부하면 좋은 점수 맞을 수 있습니다.
음, 음, 맞아, 맞아. 범위를 진짜 꼼꼼하게 알려주셔서 솔직히 그것만 열심히 공부해도 일 등 할 수 있는데 저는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과제량은 솔직히 제가 다른, 원래 여기 학교 다니기 전에 대학교를 조금 다녔었거든요. 거기에 비하면 많은 편은 아니에요.
어.
근데, 근데 <laughs> 힘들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디자인을 해야 되는 과니까 좀 막 암기를 해서 차라리 막 그런 자료조사하는 피피티 이런 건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디자인하는 게 좀 어렵잖아요. 막 아이디어를 진짜 미친 듯이 내야 되고 막 주제를 정해야 되고 이런 거에서 오는 창작의 고통이 좀 있는 것 같다?
그쵸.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맞습니다.
삼 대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저희 이 학기 수업으로는 다섯 과목을 듣고 있거든요. 두 과목은 실습, 세 과목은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리적 장점? 너무 있지 않아요?
어, 일, 그쵸.
홍대 옆이어서. 음.
홍익대학교, 뭐 홍대 거리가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맛집도 많고 카페도 많고 좋습니다.
완전 젊음의 메카잖아요, 홍대가. 그래서 이제 저희가 패션과니까 아무래도 옷 브랜드에 관심 있는 친구들도 많은데 여기 홍대 근처에 그런 브랜드 팝업도 많이 열리고 뭔가 브랜드 스토어 샵도 엄청 많아가지고 저희도 가끔 학교 끝나고 야, 오늘 뭐 어디 옷가게 갈래? 이렇게 하면 그냥 바로 구경하러 같이 가거나 그런 점이 좀 더 트렌드를 분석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먼저 해주시죠.
<laughs> 아, 영상을 보는 분들한테? 저는 진짜 너무 드리고 싶은 말이 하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못할 게 없다고 저는 늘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학교에 오기 전에 뭔가 좀 용기가 안 난다거나 아니면 아, 나도 패션을 공부할 수 있을까? 아, 패션 솔직히 막 옷 잘 입는 사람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조금 선입견인 것 같고 그냥 진짜 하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와서 열심히 공부하고 같이 좋은 친구들 만나서 재밌는 경험 쌓으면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laughs> 에스에프씨 화이팅!
<laughs> 끝냄.
<laughs> 아, 그래.
급하게 끝냈어요.
응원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청춘 화이팅.
너무 구려요.
<laughs> 아, 그럼 안 구린 거 마지막 멘트.
안 구린 거? 뭐 서울 패션 직업 전문학교 화이팅. <laughs>
좋아요. 서울 패션 직업 전문학교 화이팅!
줄임말 없을까요?
더, 어, 에스에프씨 화이팅으로.
에스에프씨 화이팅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에스에프씨 화이팅!